자, 다시 출발합니다. 어제 정말 꿈 같은 휴식을 보냈고 어깨랑 뭐 무릎이랑 통증 있었는데 어제 쉬어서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각은 일곱 시 반이고 또 오늘 목적지는 나헤라, 나헤라까지 이십구 점 몇 킬로인데 오늘도 죽음의 코스예요. 한 여덟 시간 예상하거든요. 그러면 다섯 시간, 세네 시? 세네 시까지 목적지에 도착하는 걸로 목표로 하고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여덟 시간이지 진짜. <laughs> 오늘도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도시가 공항이 있는 조금 큰 도시여가지고 도시를 빠져나가는 데만 해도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 <laughs> 아무튼 걸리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순례자들이 거쳐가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도 주민 대부분이 이 순례길에 대해서 되게 해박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모두 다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헐, 기아가 왜 여기 있어? 너무 반가운데요? 기아가 여기 있네. 헐, <laughs> 아직도 해가 떴는데 도시를 <laughs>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근데 정말 좋은 점이 여태 까미노길 걸으면서 그 많은 골-, 건널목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 멀리서 와도 먼저 지나가라고 저 먼저 건너게 해준 다음에 차가 지나가요. 모든 사람이 그랬어요, 여태. 한 번도 차가 먼저 건너지 않고 제가 먼저 건널 수 있도록 다 배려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안전하게 잘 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저 다리 위를 건너야 되는데
Next stop, Queen. Queen Station.
오리인가? 오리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Arriving at Queen. Mm.
이게 뭐야? 어, 귀여워.
Let's go, let's go. Doors will open on the right.
여기도 오리가 이렇게 있어요.
'Cause you are triumphant. You are triumphant. You are triumphant. You are triumphant. Now I ain't never seen you looking so triumphant.
응? 얘는, 너는 뭐야?
Isn't it something that I can come in and just find you here sitting in my mind?
얘는, 넌 누구야? 오리야? 너 오리야? 뭐야? 오리인가 봐.
Yeah. You know I like time spent between trees and I see you in the knees of my four five.
포도밭, <laughs> 포도밭 풍경으로 계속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햇볕이 정말 뜨거워요. 포도가 잘 자라겠네. 저도 진짜 <laughs> 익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오늘 길은 이렇게 평지로 쉬운데 햇볕이 <laughs> 왼쪽에서 계속 쏘아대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다 포도밭이 널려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가다가 하나씩 서리하는데? 많이는 아니고 몇 한두 알씩? 저도 가다가 좀 잘 익은 포도 있으면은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적이 있는가?
그래도 아무도 안 볼 때 살짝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이거 딱 하나만.
산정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 죽는 눈 덮인 킬리만자로의 그 표범이고 싶다.
엄청 달아. 엄청 달아요. 하나 더 먹고 싶은데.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내가 산 흔적일랑 남겨둬야지. 한 줄기 연기처럼 아무도 없이 사라져도 빛나는 불꽃으로 타올라야지.
어, 여기 포도 많다. 여기 이걸 뜯어서 요거 하나. 음, 달아, 달아. 음, 달달달다. 진짜 달아. 진짜 달다. 진짜 달아. 아직 다 안 자란 조그만 그런 포도인데도 엄청 달아요. 근데 완전히 다 자라서 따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달아요, 완전. 드디어 나헤라에 입성했습니다. 오! 자축. 보니까 역대급 길이었어요. 이십구 점 칠 킬로미터를 걸었고 한 여덟 시간 삼십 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이게 길이 평지여도 포도밭이 진짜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쫙 이어지거든요. 이 그늘 한 점도 없고 태양볕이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걷는 내내 뭔가 좀 힘들었어요. 금방금방 지치고 대신 물도 자주 마셨고 아무튼 잘 도착했고 숙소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마을은 특이한 게 그 큰 돌산이 뒤로, 집 뒤로 이렇게 있네요. 신기하다.
자, 저는 씻고 나왔습니다. 여기 깨끗하고 친절하시고 너무 좋고, 그리고 지금 시간이 거의 네 시 오십 분. 근데 여태까지 제 방에 또 술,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이 방을 <laughs> 또 이렇게 오늘 혼자서 쓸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이 미트볼이랑 팔라펠 구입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로 조리를 했습니다. 혹시나 나헤라에 오시면은 여기 숙소 저 정말 추천합니다. 이렇게 위에 키친도 깔끔하고 대신에 여기선 조리는 못해요. 대신에 간단하게 뭐 전자레인지나 오븐 이런 건 쓸 수 있고 뭐 세탁 이용도 가능하고 대신 삼 유로 <laughs> 대체적으로 다 깔끔하고 깨끗해요. 아담하니. 그래서 저는 나헤라 오시면은 이 숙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마지막에 한 명이 들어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물어봤더니 어제 하루만 사십팔 킬로미터를 걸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 미쳤냐고, 어, 죽고 싶어 환장했냐고 <laughs> 하네요. 자, 현재 여기는 나헤라고요. 지금 일곱 시 사십 분. 네, 저는 출발을 했고 오늘 목적지는 산토 도밍고라는 도시에 가는 목적지인데 한 이십 점 구 킬로미터 밖에 안 돼요. 이제는 이십 킬로미터가 밖에라고 이제 표현이 될 정도네요. 아마 여섯 시간 정도 잡아봅니다. 오늘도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늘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제 요거가 뭔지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게 석회암이랑 충적토로 이루어진 이런 큰 돌산이라고 해요. 규모가 여기 어마어마해가지고 마을 전체를 이렇게 뒤덮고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 마을 딱 들어왔을 때 배경이 딱
큰 돌산 그 밑에서 집을 지어서 이렇게 마을을 만들어서 생활하는 이 배경도.
너무 신기했어요. 아, 여기는 옥수수. 아, 버터구이 옥수수 먹고 싶다.
I want to go to a place where all things are behind me. They can't find me. Peace for my soul. How I
지금부터 이렇게 포장도로여가지고 비포장도로보다는 걷기가 좀 훨씬 수월합니다.
I can't see. I want
이게 비포장도로는 돌멩이 이런 게 좀 자갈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발목 부상이 쉽게 일어날 수 있어가지고 그래도 포장도로가 훨씬 걷기에는 수월하더라고요. 자, 첫 번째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자, 어김없는 이건 또르띠아. 이게 빵까지 해서 오 유로입니다.
음. 음. 밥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 배가 채워지니까 지금 너무 행복해요. <laughs> 이게 뭐라고. 지금 지금 포도를 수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도가 엄, 알이 엄청 많지 않아요? 진짜 한 송이에 알이 저렇게 막 많이 박혀있는 포도 진짜 처음 봤어. 자, 오늘도 왼쪽에서 햇빛이 아, 떼약볕, 떼약볕. 길이 힘든 건 아닌데 날씨가 나를 지치게 하네요. 아, Buen camino. 어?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미 수확한 포도밭, 여기는 수확 중인 포도밭. 짐만 안 무거웠으면 한 송이 따다가 가면서 먹을 텐데 여기 그늘도 없어가지고 쉴 곳도 마땅히 없어요. 정말 그늘 한 점이 없죠. 쉴 곳도 없고 이 상태로 지금 한 시간째 걷고 있어요. 음. 아, 이건 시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쉬워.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음료수랑 이런 거를 기부제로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배지랑 음료수랑 이렇게 해서 한 삼 유로 정도 기부를 했습니다. 정말 드넓은 사막 같지 않아요? <laughs> 저 보이지 않는 저 길 끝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아, 마을이 보여요. 맨날 시작할 때 결심은, <laughs> 결심은 좋은데 아, 마지막에는 항상 매번 이렇게 짧은 거리인데도 오늘은 다른 날에 비해서 근데도 엄청 힘이 드네요. 어깨도 너무 아파서 카메라 들 힘도 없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까르보나라랑 미트볼이랑 감자 섞여 있는 거 이렇게 탄산 음료도 같이 이렇게 사왔어요. 여기는 조리 시설이 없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어야 됩니다.
Speak of the gods, but claim not their status. Care for the trees, not just shrugging like Atlas. Their courage shone brightly all day and nightly. Where there is light, there is much shadow too. Don't matter who, them, me or you. If you light bringer, I honor your dark. Just be careful, don't get stuck playing it. 'Cause are
You are triumphant.
Oh, you are triumphant.
You are triumphant.
Yes, you are triumphant.
You are triumphant.
Oh, you are triumphant.